자, 지금부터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 제가 가는 길이
뭐 준비하실 것 같은 경우 얘기하셔가지고 준비하셔도
출발!
저희가 채용 과정 중에 산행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강과 아름다움이라는 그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에 대한 확인 및 체크가 되겠고요. 특히나 저희가 산행하면서 일반 소로길이 아닌 그 암릉을 오르기 때문에 그 오르면서에 대한 그 도전심, 적극성, 그리고 체력 등에 대한 것들을 같이 판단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죽을 뻔했어요.
일 년 전에 했었을 때 저도 굉장히 많이 떨렸고 걱정도 많이 했는데 이번에 이제 지원하신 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열정도 많으시고 패기도 있으시고 뭐 이제 정말 당당하게 올라오시는 걸 보니 제가 다 뿌듯한 거예요.
열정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등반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 모든 신입사원 면접자분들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쁨의 원고
어, 면접 진행하기 전에요. 어, 저희들 전통이죠. 먼저 입사한 선배들의 축하 공연 보고. 가위보, 가위가위보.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성수와 협업을 중시하는 이브자리에 준비된 열정적인 인재 민보람입니다.
에스씨를 지원한 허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아침을 선사해 주셔서 일단 감사하고요.
처음으로 이런 암산에 등반했는데 이렇게 온다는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렇게 지원 동기들과 함께 이런 좋은 기회를 갖게 되어서 정말 뿌듯하고
여기 이브자리 제품을 접어볼까?
아, 따뜻해.
화이팅! 화이팅!
시, 시, 시작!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
모르는 창업삼조 피할 길이 없어라.
정신 없어라.
수준에 만 원, 만 원밖에 없습니다. 당장 부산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만 원으로 설탕을 사겠습니다. 라이터와.
설탕과
그래서 달고나를 만들어서 파는 겁니다.
네. 오늘 못 가겠네요?
하루 만에 가야 되는 겁니다.
당장 가야 돼요.
당장 가야 된다면 달고나를 크게 만들겠습니다.
어, 디자이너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사람들이 상상하는 그것을 현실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 생각을 해서 전 마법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추후에 점점 점점 마음을 열리도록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직원분들이랑 같이 얼굴도 나누고 얘기도 나누면서 올라오게 되니까 조금 더 서로를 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일하는, 일하는 사람만이 필요한 것이 아닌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는 것 같아서 이 산행 면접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네, 오늘 그 응시하신 면접자들 보면 상당히 어, 내재되어 있는 역량이나 아니면 끼들이 상당히 많으신 분들 같고요. 전부 다 좋은 결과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브자리 아뜨리앙 화이팅!
이브자리 화이팅!